사부대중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효예종 방송 법왕불교대학 학장 법진입니다. 오늘은 불기 2566년 3월 1일 정기 법회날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사제법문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사제법문이란 즉 고집멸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장이나 마트에 왜 가십니까? 사고 팔려고 가는 것이 아닙니까? 사고 팔고란 말은 불교에서 나온 말입니다. 왜냐고요? 그 업이, 그것이 업이고 삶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태어나는 것은 부모님을 인연으로 어머님 태 속에 잉태가 되면 270일에서 280일 사이에 태어나게 됩니다. 순산으로 태어나면 머리가 먼저 나오게 됩니다. 캄캄한 어머니 뱃속에서 밝은 세상에 태어나면 으앙으앙하고 울지요. 만약 울지 않으면 엉덩이를 톡톡 쳐서 울리지요. 이것이 바로 사고팔보라 하는 것입니다. 첫째, 생, 태어나면 살아가는 고통이 있어야 하고, 둘째, 늙어야 되는 고통이 있어야 하고, 셋째는 병들어야 되는 고통이 있어야 하고, 넷째는 죽어야 되는 고통이 있다고 합니다. 이 네 가지 생로병사의 큰 고통이 있는 것입니다. 다섯째, 애별이고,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지는 고통이 있어야 하고, 여섯째, 증오하는 사람과 함께 사는 고통이 있어야 하고, 불고 듣고 갖고자 하는 것을 갖지 못하는 고통이 있어야 하고, 여덟째, 오음성고, 보배로움을 잃어야 되는 고통이 있다고 합니다. 이 8가지 고통을 없애기 위해서는 부처님께서 육바라밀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육바라밀은 첫째 바라밀이 보시바라밀, 아낌없이 베풀어라. 둘째 바라밀은 지계바라밀, 몸가짐을 바로 하라. 셋째 바라밀은 인욕바라밀인데 끊임없이 참고 견디고 용서하라. 다섯째 바라밀은 선정바라밀인데 항상 마음을 고요하게 가지라. 여섯째 바라밀은 반야바라밀인데 집착하지 않는 지혜를 가지라. 그 다음은 바로 팔정도를 말씀을 했습니다. 첫째 정견, 올바르게 보고 보는 것, 즉 고집멸도를 말합니다. 둘째는 정사유, 바른 생각을 하라 했습니다. 바른 생각, 바른 행동, 올바른 의사관을 말하는 것입니다. 셋째는 정어, 바른 말을 하는 것이며, 넷째는 정업으로 올바른 몸가짐, 즉 올바른 생활, 올바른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다섯째는 정명으로 올바른 일에 목숨도 아끼지 말 것이며, 여섯째는 정정진, 올바른 노력, 즉 올바른 마음, 올바른 목표, 올바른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일곱째는 정념, 정념은 정진한 생각, 즉 바른 관찰, 바른 생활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덟째가 정정으로 주관, 객관을 하나로 바른 것을 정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팔정도로 수행하고 살면 이루지 못할 것이 없다고 부처님께서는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그 다음에 12인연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12인연법이란 제법 종년생, 모든 법과 이치는 인연으로부터 나게 되고 제법 종년멸이라. 모든 법과 이치는 인연으로부터 멸하느니라. 불교에서 연기설은 즉 인연법을 말하는 것입니다. 첫째 무명은 모든 것은 무명에서부터 멸함까지 시작됩니다. 두 번째 행은 사행이란 신행, 언행, 염행, 습행을 말하는 것입니다. 셋째는 식, 육근, 육경, 육식 합하면 18식이 되는 것입니다. 명색은 모태 속에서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발달하는 태아를 말하는 것입니다. 육립은 받아들일 때는 육립이 되는 것이고 안입이 설신의 육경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촉은 근과 경과 식이 합한 것을 말합니다. 수는 정신적, 육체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을 말합니다. 애는 욕애, 유애, 무유애를 말하는 것입니다. 취는 본심까지 속여서 취하려고 하는 것을 말합니다. 유는 용유, 생유, 무생유 즉 말하는 것입니다. 생은 인연에 의해서 태어나는 것을 말합니다. 12번째가 노사는 근심, 슬픔, 고통, 번거로움을 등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12인연법에 대한 인연설을 말씀드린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결과는 육도윤회를 한다고 부처님께서는 가르쳐 주셨습니다. 육도윤회란 첫째, 지옥, 어리석은 중생은 지옥을 가게 되고, 둘째는 아귀, 욕심 많은 중생은 아귀로 가게 되고, 셋째는 축생, 친애하는 중생은 축생으로 가게 되고, 넷째 수라, 교만한 중생은 수라고를 가게 되며, 다섯째 인도, 사람으로 태어나고, 여섯째 천도, 하늘나라 극락세계로 가는 것입니다.
부처님 정각이란 부처님께서는 깨달음을 얻으신 후 12년 동안 아함경을 설하셨고 8년 동안은 방등경을 설하셨는데, 이것은 바로 인연법과에 대한 고집멸도를 멸도로 소승법을 20년 동안 설하신 것입니다. 그 다음 21년 동안 대반야심경 공사상을 설하셨고 8년 동안은 묘법연화경을 설하셨고 일일 일하루 하룻밤 하루낮 하룻밤을 열반경을 설하셨습니다. 29년 동안 설하신 것은 대승법을 설하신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45년 동안 법을 설하셨는데 남방불교에서는 45년이라고 하고 북방불교에서는 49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천백억화신 석가모니 불로 이 땅에 오시었고, 문수보살님께서는 지혜의 몸을 가지시고 지혜의 문을 열어서 사바세계에서 고통받는 중생을 교화하고 계시고, 보현보살님께서는 대행의 문을 받으시고 대행의 문을 열어서 문수보살님과 보현보살님은 함께 석가모니 협시불로 고통받는 중생을 교화하고 계십니다. 관세음보살님께서는 자비의 몸을 받으시고 자비의 문을 열어서 중생을 교화하시고, 대세지보살님께서는 지혜의 몸을 받으시고 지혜의 문을 열어서 중생을 교화하실 때 저 서방정토 극락세계 교주이신 아미타 부처님의 우보처가 되셔서 고통받는 중생을 교화하고 계십니다. 신도불자 사부대중 여러분, 열심히 수행정진하여 기도에서 해탈까지 보리 살타 되시기를 법진 두 손 모아 기원드립니다. 합장하시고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감사합니다.